우리 몸은 대부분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물은 우리 몸의 기능을 유지하고 필수 영양소를 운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신진대사를 도와 세포를 영양분으로 공급하고 체온을 조절하는 데에도 중요한데요. 물을 충분히 섭취하면 우리 몸의 대사량이 증가하여 체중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되고 피부 건강을 유지시켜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수분을 충분하게 섭취하면 소화기관에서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신장의 기능을 지원합니다. 더불어 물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매우 중요한 부분으로 제대로 된 체액 교환을 돕고 세포에 영양을 공급하여 몸의 노폐물을 배설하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우리는 하루에 이 리터 이상의 물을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각자의 건강 상태와 생활 환경에 따라 상황은 달라질 수 있으니 자신에게 적절한 물 섭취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은 우리 몸에 매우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물을 섭취하는 습관을 가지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함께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위해 물을 충분히 섭취하는 습관을 가지도록 노력해 봅시다. 감사합니다.